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카일하고 뮬란이 등장했죠. 관련돼서 일 티어 등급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카일하고 이제 뮬란이 나온 만큼 일 티어 등급표 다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S tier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대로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번에 연희를 빼놨더라고요. 연희가 저는 당연히 들어가 있는 줄 알고 어, 죄송합니다. 아무튼간에 연희 포함해서 요 이제 영웅들이 이제 S tier이고 A tier에는 이제 아쉽게도 카일이 여기에 들어갔습니다. 카일이 뭐 이제 당연히 S tier라고 이제 생각하실 텐데 실제로는 효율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우선 스테이지를 밀 때 물론 이제 카일 넣으면 되게 좋습니다. 되게 좋은데 어, 굳이 카일이 없더라고 하더라도 뭐 카일이 있으면 물론 더 이제 쉽게 클리어가 되지만 카일을 안 썼다고 해서 클리어가 안 되는 거 아니거든요. 일반적인 이제 스테이지에서 특히나 이제 카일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이제 저항값이 이제 낮춰주는 역할인데 어차피 이제 일반적으로 스테이지에서는 다 이제 치명타 저항이 영으로 돼 있어요, 보스들이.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개념이라서 굳이 뭐 카일이 없더라도 그냥 레이첼로 충분히 다 이제 어 치명타 수치 높여가지고 이제 치명타를 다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스테이지에서 꼭 필요한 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자리적으로 봤을 때 열두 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딜러로서 들어가면 당연히 제 역할을 해주는데 그 정도 한다고 이제 어, 뽑기에는 좀 애매한 측면이 있고 거기 플러스 이제 뭐 피브이피에서는 넘사죠. 피브이피에서는 카일이 확실히 좋긴 해요. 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할 말은 없는데 그 외에 이제 컨텐츠적으로 봤을 때는 또 이제 열 명으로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그 열 명으로 줄어들었을 때 이제 뭐 레이첼 대신에 이제 뭐 카일을 만약에 돌파를 많이 했다면은 이제 레이첼 대신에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레이첼 있는 분들이 꼭 뭐 카일 뽑아서 이제 이거를 뭐 대체를 해야 되는 이것도 되게 애매한 측면이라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현재 시점으로 카일이 좀 애매한 포지션이 됐어요. 물론 이제 있으면 되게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얘가 뭐 반드시 필요하냐 이런 존재가 아니고, 그리고 다들 이제 예상하기로는 이제 악몽에서 되게 좋겠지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악몽에서 문제점이 뭐냐면 악몽에서는 물약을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확실히 카일을 쓰면 보스를 정말 빨리 잡기는 해요. 빨리 잡는데 문제가 뭐냐면 은신이 무적 판정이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래서 어, 카일이 열심히 때리다가 혼자서 객사를 해버려요. 이러면 뭐 방법이 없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되게 짜증나는 상황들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카일을 이제 악몽에서 사용하려면 돌파를 정말로 이제 많이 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정말로 돌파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이 과금 유저 아니면 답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위에 S tier인 친구들은 사실 돌파를 많이 안 하더라도 제, 제 값은 다 하거든요. 근데 카일은 돌파를 많이 해야지 제 값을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카일을 여기에 속해 넣는다라는 건 좀 무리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충분히 뭐 좋은 친구인 거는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제 S tier에 있는 친구들하고 비교했을 때 월등한 성능을 보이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돌파를 안 하면 또 성능이 확실히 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랬을 경우에 그냥 뭐 레이첼 쓴다거나 다른 딜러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카일을 A tier에 두었다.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좀 좋지 않아요. 벌써부터 이제 자유 게시판에 카일을 이딴 식으로 내놓는 건 좀 아니지 않냐, 그 이제 <laughs> 은신 시켜놓을 거면은 무적 판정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 있는데, 저도 이제 무적이 좀 필요해 보이긴 해요. 은신이 됐는데도 이제 계속 어, 맞으니까 맞아서 보스를 잡는 데 있어서 매우 불리해요. 그러니까 저도 악몽에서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좀 사용을 했는데 어, 되게 좀 아쉬운 측면이 있는 그런 이제 캐릭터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B 등급에 뮬란을 넣었습니다. 뮬란을 B 등급에 둔 이유는 뮬란이 없으면은 길드전 자체를 할 수가, 아니 그 이제 길드 공성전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공성전에서 뮬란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laughs> 너무 큽니다. 뮬란이 아무튼 이제 보호막을 벗겨줘야 되기 때문에 그 벗겨주는 역할이 다른 친구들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대체 불가능한 영웅이에요, 현재 시점에서는. 그래서 뮬란이 그런 측면에 있어서 물론 뭐 모든 컨텐츠에 사용한다거나 그런 개념은 아니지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아무튼 이제 길드 보스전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B등급에 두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캐릭터들은 크게 뭐 변동은 없고, 아 다만 이제 어, <laughs> B등급에 있던 이제 콜라보 캐릭터가 이제 C등급으로 내려앉았죠. 아무래도 이제 카일이 당연히 콜라보 캐릭터보다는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카일 등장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성능이 또 비슷한 측면도 있었거든요. 얘도 막 기절시키고 유준혁도 막 기절시키고 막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그 역할을 충분히 카일이 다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유준혁은 좀 이제 어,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신캐 두 명이 추가되어서 관련돼서 일 티어 등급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